방글방글 밝은 햇살 인사하고 치카푸카 깨끗하게 세수하고 알록달록 예쁜 옷을 입고 나서 누구 만나요?
예수님.
예수님을 만나러 가요. 엄마 아빠 안녕. 친구들도 안녕. 선생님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쁜 마음 모아 두 손 높이 들고 예수님께 외쳐봐요. 사랑해요. 방글방글 밝은 햇살 인사하고 치카푸카 깨끗하게 세수하고
치카치카하고 이렇게 하잖아.
아, 그래? 그럼 엄마 다시 할게. 치카푸카 깨끗하게 세수하고 알록달록 예쁜 옷을 입고 나서 누구 만나요?
예수님
만나러 가요. 엄마 아빠 안녕. 친구들도 안녕. 선생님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는 내가 할게.
어, 알았어. 시작. 흙으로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숨쉬는 사람을 만드셨죠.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흙으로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숨쉬는 사람을 만드셨죠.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얼음. 나는 하나님을 믿어요.
나는 하나님을 믿어요.
나는 예수님을 믿어요.
나는 예수님을 믿어요.
나는 성령님을 믿어요.
나는 성령님을 믿어요.
나는 교회의 모임을 믿어요.
나는 교회의 모임을 믿어요.
나는 우리가
자유 다양함을 믿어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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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세요. 그리고 많은 많은 사람들을 즐거운 사람들을 우리 도와주세요. 그리고 우리 지켜주세요. 그리고 저기 많은 그리고 엄마랑 아버지랑 아버지랑 삼촌이랑 할머니 지켜주세요. 그리고 이제 엄마 다예요.
그리고 하나님, 아온이가 하나님을 꼭 만나게 해주세요.
하나님, 아온이가 하나님을 꼭 만나게 해주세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
하나님을 말씀하시는 거 잘 들을 수 있게 도와주세요.
잘 들을 수 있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 사랑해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